자, 가장 매트 앞으로 서서 양팔을 천장으로 향해서 양손을 깍지 껴서 손바닥 천장을 향합니다. 자, 수를 셀 때마다 팔을 뒤로 젖혀줍니다. 하나, 어깨에 힘은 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에서 잠시 자세 유지합니다. 자, 다음 내쉬는 숨에 힙 조이면서 복근 늘려서 상체 뒤로 젖힐 수 있는 만큼 뒤로 젖히고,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고, 골반은 수평인 상태 유지하면서 오른쪽으로 기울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되돌리고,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고, 마시는 숨에 상체 중앙으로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상체를 뒤로 훅을 뒤로 젖혀줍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는 숨에 허리 펴고 척추 편 상태에서 고관절부터 접어서 장골. 상체를 점점 숙이면서 호흡합니다.
아랫배와 허벅지가 닿지 않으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줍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구부리고 허리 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다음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 마시는 숨에 왼 무릎 구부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오른팔을 천장으로 향해서 시선 오른쪽 손끝 볼 수 있으면 손끝 바라보고 잠시 호흡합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양무릎 펴고 호흡 한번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 뒤로 멀리 뻗어서 상체 일으켜 세우고 양팔 천장으로 향해서 손 깍지 끼고 자, 내쉬는 숨에 양팔을 뒤로 젖히고 상체와 고개 뒤로 젖힐 수 있는 만큼 뒤로 젖히고 다음 내쉬는 숨에 왼 무릎 구부리고 자, 마시는 숨에 힘 빼고 손 풀고 내쉬고 팔 내리고 자, 왼발에 체중을 싣고 왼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 손끝을 바닥으로 두면서 왼손으로 오른 발등을 잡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자, 왼발에 체중을 실으면서 오른 다리를 왼쪽 매트 바깥쪽 바닥으로 뻗어줍니다. 오른손은 오른쪽 뒷바닥으로 놓고 왼팔을 귀 옆으로 내쉬면서 골반 들어올려서 잠시 자세 유지. 오른손 바닥에서 오른쪽 어깨가 멀어진 상태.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 골반 측면 바닥. 왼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습니다. 자, 오른 다리는 가능한 한 편 상태에서 오른손을 뒷바닥으로 두고 오른손의 위치는 오른쪽 골반과 일직선상에 있으면 좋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상체 고개 오른쪽으로 비틀고 자, 마시는 숨에 정면 보고 오른 무릎 구부리고 왼 발바닥을 오른쪽 무릎 위에 얹어놓고 왼 팔꿈치를 왼 무릎에 걸어놓고 오른팔로도 정강이를 잡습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열고 오른쪽으로 기울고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이완. 자, 왼 팔꿈치를 바닥으로 두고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들어 올려서 자, 왼 발목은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자, 오른 무릎으로 왼 다리 밀어내면서 왼 무릎 펴고 허리도 펴고 왼손으로 왼 발목을 잡고 시선 왼쪽 발꿈치 자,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구부리면서 오른쪽 힙 바닥으로 낮추고 오른발이 오른쪽 힙 옆에 오도록 하고 왼 발목은 오른쪽 고관절 위에 오도록 한 상태에서 허리를 편 상태에서 상체를 바닥으로 숙이고 심호흡하면서 잠시 자세 유지하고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자, 왼팔을 큰 원을 그려서 왼손으로 왼발을 잡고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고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비틀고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정면 보고 오른손을 바닥 왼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고 자, 양손 머리 뒤로 깍 지켜서 고개 왼쪽으로 들면서 왼 팔꿈치 뒤로 젖히고 왼쪽 옆구리 힘 빼면서 내려가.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손 풀어서 팔 내리고 이와. 자, 다리를 풀고 매트 앞으로 가서 양발 모으고 자, 허리 펴고 골반을 연 상태에서 상체 숙이고 심호흡하면서 상체가 점점 다리에 가깝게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왼 다리 뒤로 뻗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양팔을 천장으로 향해서 손깍지 끼고 내쉬는 숨에 팔을 귀 뒤로 젖히고 상체와 고개 뒤로 젖힐 수 있는 만큼 뒤로 젖히고 다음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구부리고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손 풀고 자, 오른발에 체중을 싣고 왼다리 들어 올려서 자, 왼 손끝이 바닥으로 오게 해서 오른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고 오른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고 자, 오른손 풀어서 왼 다리를 매트 바깥쪽 바닥으로 뻗으면서 왼쪽 골반 측면을 바닥, 자, 골반 연장선상 바닥에 왼손을 바닥으로 두고 오른손으로는 오른 발목을 잡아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자, 손목이 안 좋으신 분은 손바닥이 바닥이 아니라 왼쪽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정면 보고 왼 무릎 구부리고 오른발을 왼 무릎 위에 얹어놓고 오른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걸어놓고 왼팔로도 종아리를 감싸 안아서 자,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면서 오른쪽으로 열고 오른 무릎과 오른쪽 가슴은 멀어진 상태입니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오른 팔꿈치를 바닥으로 왼 다리 들어올리고 오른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얹어놓고 자, 왼 무릎 들어올리고 허리 펴고 척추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시선 오른쪽 팔꿈치 바라보고 잠시 호흡하면서 자세 유지. 자, 마시는 숨에 왼 무릎 구부리면서 상체 일으켜 세우고 <clears throat> 왼쪽 힙 바닥으로 두면서 허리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 바닥으로 낮추고 내쉬는 호흡마다 힘을 빼면서 내려갑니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팔로 큰 원을 그려서 오른손으로 오른쪽 엄지발가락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안 잡히면 허리나 잡을 수 있는 곳 잡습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고 자, 마시는 숨에 손 풀어서 정면 보고 쉬고 다리, 오른 다리 내리고 이와. 자, 양무릎 구부려서 매트 뒤쪽으로 이동해서 양팔을 어깨 너비로 바닥으로 두면서 상체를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턱을 바닥, 가슴을 바닥으로 두고 내쉬는 호흡마다 상체에 힘을 빼고 가슴과 어깨가 열어지는 감각 느끼십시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무릎으로 걸어나서 상체 일으켜 세우고 roll up. 쉬고 고개 들고 전신 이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